지난 줄거리. 반 친구의 뒤를 따라 어느 마을을 찾은 요기리와 토모치카. 그 마을에서 두 사람은 언뜻 친절해 보이는 수의사에게 속아 범죄 집단에게 습격당한다. 즉사 치트로 상대를 죽이고 궁지를 벗어나는 요기리와 일행들. 하지만 자초지종을 지켜보던 위병에게 끌려가고 만다. 어떻게든 얼버무리다가 풀려난 두 사람이었지만 갑자기 토모치카의 누나를 꼭 닮은 수호령 단노우라 모코모코가 나타나는데, 차회 줄거리. 일본과 많이 닮은 마을 하나부사를 찾은 요기리 일행들은 classmate 타치바나 유우키와 재회한다. 재회에 인사도 없이 타치바나로부터 애인이 되지 않겠냐는 제안을 받은 토모치카. 당황스러워하면서 제안을 거절하고 그 자리를 떠난다. 어느 날 숙소 호텔에서 한가함을 주체하지 못하는 토모치카. 한편 모코모코는 누군가가 토모치카에게 적의를 향하고 있는 것을 감지해내는데, 제삼 화. 일방적으로 공격할 수 있을 만큼 세상이 호락호락하지 않다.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요기리와 일행들이 classmate 타치바나 유우키와 재회하게 되네요. 갑작스레 타치바나로부터 애인이 되지 않겠냐는 제안을 받는 토모치카. 그러던 어느 날 한가함을 주체하지 못하고 있던 토모치카에게 적의를 가진 자가 향하고 있다는 것을 모코모코가 감지하게 되는데, 과연 토모치카에게 적의를 가진 자는 누구이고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지 너무 궁금해지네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보세요.